괜찮아요? 모아서, 모아서 툭, 모아서 툭, 모아서 툭, 모아서 툭. 가볍게 그냥 툭 이렇게 던지세요. 예, 예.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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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예.
근데 저기 대성쌤하고 연습할 때 보니까 대성쌤 여기가 튕기더라고요.
어.
튕겨지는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튕기는 것도 튕기는 걸 갖고 들어가는 거지.
음.
그 안 튕기게 하려고 못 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튀, 튕기는 거를 갖고 이렇게 선이 있어요.
예, 예,
그럼 선을 이렇게 갖고 쑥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밀리니까 튕기는 거예요.
예.
결국 이런 식으로 밀리니까.
안 밀리게 해도 계속 튕겨졌어요.
그렇지는
진짜.
제 목의 문제인가?
않아요.
예, 뭐가 문제인지 아무튼 와 이거 진짜 연습 많이 했거든요.
<laughs> 아니, 제 목 문제인가?
둘이서 이거. 근데 계속 튕겨지는 거예요.
안 튕기지.
제 목의 문제일 수도 있어요. <laughs>
왜 그러지? 쌤 잠깐만 일어나봐. 대성, 아니 대성쌤 것 좀 해봐. 아니 너 진짜 많이 했는데 계속 튕겨지는 거예요.
어느 쪽이?
양쪽 다 튕겨, 양쪽 다 튕겨져요.
양쪽 다, 양쪽 다. 되게 오른쪽이 좀 더 튕기는 것 같아요.
미안해.
신발 어디 갔어?
잠깐만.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 아니 대성쌤 계속 튕겨졌어 이거. 이틀을 연습했거든요. 계속.
오른쪽 누워볼까 그러면?
어.
아, 음.
일단 내가 한번 볼게요.
예, 예, 예,
응. 그래서
대표님 하시면 안 튕겨요. 예. 대표님 하시면 그런 거 없.
요 경추에서 이렇게 가지고 딱 들어가서 이거 선이에요. 이 선, 이거 지금 튕긴다고 이거 얘기하시는가 본데, 그거를 이렇게 이렇게 방향을 놓고 여기서 이렇게 미니까 결국 밀리는 거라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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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그냥 이걸 이대로 이렇게 갖고 들어가는데 뭐가 튕겨요?
음, 아니요.
튕겨요?
나올 때 튕겼다가
예.
그냥 나오시면 되잖아요.
나올 때 튕겨져. 왜 튕겼지?
맞아. 나올 때 좀 튕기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냥 나오. 그러니까 나올 때도 자, 이러면 튕겼잖아.
예.
지금 튕겼죠?
네.
자, 여기서 튕겼잖아.
예, 예,
이렇게 하면 튕기지.
예,
근데 우리가 이동하는 거는 자, 이렇게 안으로 들어갔다 결국은 나오는 거고, 안에서 이렇게 눌러서 나오는 거예요.
예, 예. 나,
이런 식으로 하는 거지, 이거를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고요.
어, 나 안 움직인다고 했는데 다시 다시.
템포 잡고 아까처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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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여기서
네.
확실히 이거 고객한테 해주면은 좋더라고요.
나, 나, 나,
끝까지. 잘 쉬었어요?
어, 잘 수 있어요.